에이에스엘 A가 됐다. 예를 들어서 이제 레이싱은 이렇게 나왔지만 그러면 여기서 씨원의 외측 변이를 먼저, 그러니까 L만 먼저 치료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일단은 bending에서 힘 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최대점에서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건 이제 응용 테크닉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에이에스알피다. 아니면 뭐 그렇죠. 알피다. 그러면은 내가 아, 이 손으로 할 수도 있지만 이분이 머리가 무겁다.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에 contact을 해서 이렇게 했지만 내가 턱을 잡을 수도 있어요. 나보다 크고 체격이 큰데 내가 버겁다 그러면 턱을 잡으시면 돼요. 그러나 어, 가벼운 사람이면 그냥 이, 이 부분에다 이렇게 mandible에 contact을 해서 아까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턱을 잡는다는 얘기는 좀 크고 강한 테크닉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P와 이렇게 끌어와서 턱을 잡아서 내가 이렇게 안전하게 끼고 lateral bending하고 이렇게. 아, 이분도 완전히 끝까지
<laughs> 끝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가죠? 후두그룹은 여기서 전체적으로 손가락이 다 들어가요. 이렇게. 그리고 길게 찔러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각적으로 볼 때 어디가 더 무거워요? 오른쪽. 오른, 오른쪽이 확실히 무겁죠. 그러니까 쉽게 찾을 수 있어요. Palpation. 그러면 이게 이제, 어, 만약에 오른쪽을 알에스의 알피라고 가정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쪽, 이, 이쪽이 거, 엘리베이터 거상된 거니까 내가 내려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 유양돌기라고 하는 mastoid에다 contact을 해서 여기서 이렇게 lateral bending해서 얘를 내려주는데 목에서 꺾이면 목에서 소리가 나겠죠. 그래서 이, 이거는 그대로 유지가 돼야 돼요. 이 후두골만 lateral bending, 그러니까 후두골만 이렇게 최대점까지 이렇게 내릴 수 있는 거, 내리는 거죠. 이해가죠? 그리고 보세요. 최대한 내리고 얘가 알에스, 알피가 있으니까 앞으로, 뒤로 돌아가서 앞으로 좀 회전해야 되겠죠. 갈 데 없을 때에서 빠르게 그대로 치면 돼요. 아주 쉽게 들어가죠. 보세요. 이 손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놓고 여기서 후두골만 내가 lateral bending이 돼야 돼요. 이렇게. 최대점까지. 그러니까 이거 확 들어버리면 안 되고 이거를 밀어야 돼. 빠르게 짧게. 들어가요. 이렇게 회전을 시켜놓고 전체적으로 이 후두골을 잡아서 아, 이거를 유지를 해야 돼요. 이렇게 오면 목, 목이 꺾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면 어디에? 각이 안 나오죠. 그래서 요건 유지하고 후두골만 대서 턱을 잡아 이렇게 완전히 후두골만 힘 빼세요. 최대한 힘을 못 빼시네. 음. 들어가죠? 이렇게. 그러니까 후두골이 피에스에서 고착화된 사람 한 번에 이렇게 꺾어요. 네, 큰일.